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주영입니다. 오늘도 전체적인 시장을 함께 살펴보고요. 저희가 삼성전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시장은요, 3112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25포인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간밤에 뉴욕 증시가 크게 상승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추가 부양책에 대한 안이 구체적으로 되면서 대규모 인프라에 대한 투자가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환경 때문에 아무래도 글로벌 증시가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관망하고 있었던 투자자들이 어떤 미국의 대규모 추가 부양책을 이제 공격적으로 시행하는 걸 보면서 아무래도 관망세에서 추가 매수 쪽으로 약간의 분위기가 변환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글로벌 증시가 어느 정도 동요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유동성 장세라는 것이 계속해서 지금 지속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지금 전 세계가 거의 코로나 테러를 당한 상황이기 때문에 실물 경제는 정말 열악하기 그지없는 상황입니다. 뭐 미국이라든지 유럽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코로나 사태가 지금 심각한 상황이죠. 계속해서 지금 백신 접종률도 올라가고 있지만 코로나 사태가 좀처럼 그렇게 잡힐 지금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유동성 장세가 펼쳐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유동성 장세가 펼쳐지면서 조금의 또 위기가 닥치면 언제든지 또 추가 부양책을 쓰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러한 상황에서 증시는 아무래도 계속해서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가 오늘 또 이제 상승을 했는데요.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금 유동성 장세가 계속 펼쳐지고 있는 상황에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서는 계속 이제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을 했다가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었던 모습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삼성전자를 계속해서 매수를 추천드린 이유는 기본적으로 뭐 반도체 그리고 스마트폰의 성장성 그리고 고배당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요. 사실 삼성전자가 최근에 뭐 단기적인 수급적으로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었죠. 왜냐하면 국민연금에서 주식을 굉장히 많이 팔았습니다. 근데 국민연금에서 삼성전자 그러면 주식을 판 이유는 뭐냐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사실 어떤 이제 포트폴리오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주식을 팔았던 거지, 뭐 삼성전자 어떤 기본적인 회사의 어떤 방향성, 한마디로 삼성전자의 어떤 주식의 어떤 기업 자체 문제가 아니라 수급적인 거죠. 국내 주식 비중과 해외 주식 비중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정하고 그러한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삼성전자를 대규모로 매도를 했었는데요. 사실 우리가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주식이 빨리 안 오르면 답답할 수 있지만 오히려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또 기회일 수 있다. 왜냐하면 어차피 삼성전자의 어떤 실적은 계속해서 늘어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왜냐하면 반도체와 스마트폰 그리고 가전제품이 계속해서 잘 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은 주식의 가격이라는 것이 기업 가치와 계속해서 장기적으로 가면 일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국민연금에서 대규모로 매도를 할 때 기업 가치와 <laughs> 상관없이 그저 포트폴리오를 맞추기 위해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상황이 굉장히 기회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8만 원 초반일 때 계속해서 매수하셨으면 좋겠다. 떨어져도 더 사도 좋겠다. 왜냐하면 떨어지면 또 고배당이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삼성전자가 이제 상승을 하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삼성전자 주가를 보면 지금 제가 늘 가로선을 쳐놨던 지금 가로선의 두 개 지금 박스권에 이미 상단으로 올라갔습니다. 지금 84,800원이죠. 8만 원 초반에 사세요. 8만 원 초반에 사세요 했는데 순식간에 여러분 85,000원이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면 이게 정말 어려운 게 주식이 여러분 만약에 이제 87,000원만 돼도 주식을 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8만 원일 때, 81,000원일 때도 주식을 안 사고 있다가 87,000원이 되면 주식을 더 사기가 어려운 거죠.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가 올라가는 걸 그냥 지켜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뭐 장기적으로 별 걱정도 안 하시고 거기에다가 들고 있으면 고배당, 배당도 이렇게 계속 나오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결국 굉장히 좋은 상황인데도 뻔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만약에 삼성전자가 막 86,000원, 87,000원 박스권 우리가 늘 가로선을 쳐놨던 것에서 박스권 상단으로 올라가 버리면 굉장히 이제 주식을 추가적으로 매입하는 게 뭐 보통 강심장들이 아니면 어려운 상황이죠. 그리고 막상 올라가고 나면 또 사기가 어렵다가 더 많이 올라가면 주식을 <laughs> 이제 결국 이제 9만 원이 넘어가서 주식을 사는 그런 경우가 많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84,800원까지 올라갔는데 여기서 지금 주식을 추가적으로 더 사야 되느냐라고 말씀을 물어보신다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점점 이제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제가 자신감 있게 8만 원 초반일 때는 막 이제 계속해서 매수를 말씀드렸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매수 관점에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기본적으로 삼성전자가 결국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냐라고 말씀을 해주신다면 지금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약 500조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를 들어서 올해 영업이익이 삼성전자가 만약에 한 진짜 45조에서 50조까지 영업이익이 나온다라고 하면 충분히 주가는 뭐 한 시가총액이 700조까지도 무난하고 뭐 많이 올라가면 800조까지도 충분히 무난한 상황이죠. 시가총액이 800조가 돼도 뭐 PER로 했을 때 시가총액이 영업이익이 50조가 나면 그렇게 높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삼성전자를 매수할 수 있을 때 조금 더 이제 매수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포트폴리오에 충분히 어느 정도 비중을 가지고 충분히 분산 분할 매매 관점으로 계속해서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제 삼성전자가 올라가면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매수했던 분들은 굉장히 좋은데 새로 이제 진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점점 어려운 구간에 도달하게 되는 거죠. 8만 원 초반에서 거의 지금 두 달 동안 머무르다가 단번에 지금 거의 8만 5천 원까지 올라간 상황인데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또 저희가 계속해서 엄청 많이 상승한 건 아니기 때문에요. 충분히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또 주가가 또 언제든지 삼성전자 하락할 수 있으니까요. 하락을 할 때마다 지속적으로 조금 더 매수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박스권을 자꾸 상단을 건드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제가 차트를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요. 상단을 건드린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주가가 빠질 때 매수하려는 매수 자금이 엄청 대기하고 있다가 지금 못 참고 계속해서 고점에서 사버리기 때문에 결국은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큰 거죠. 거기에다가 우리가 차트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반도체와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실적에 대한 기대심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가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분할 분할 매수를 관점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관점 투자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